니네 오늘 급식표 봤어? 나 봤어. 완전 현민이. 야 보잘것 없긴 하더라. <laughs> 나가서 사 먹고 싶어. 아 근데 나돈 없단 말이야. 회전 가서 나가서 사 먹자. 나가도 돼? 내가 막먹게 야. <laughs> 간 장에 일탄 <laughs> 어. 그러면은 혹시 들킬 수도 있으니까 두명씩 나가자. 그럼 너네 먼저 나가. 우리가 막보고 있을게. 우리? 우리? 갔다 와 빨리. <laughs> 그러면 기왕 하는 김에 우리 누가 너맛있 지금 팀전을 벌이지 않을까? 승부로 가는 거야? 어, 먹현민. 너 별거 아니야. 야, 아무튼 막잘 막 보고 있고 핸드폰 연락해라. 알았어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너네 우리 따라도 말아. 갔다. 자, 편의점에 왔습니다 얼른 아, 들어가자 하나, 야 어? 어디세요? 어, 수원 수 순한 뭐야? 어, 이않 어, 그, 어. 네? 오늘은 좀 아. 매콤한 게 땡겨 매콤한 게이거 뭐야? 김치 김치버터? 야, 김치버터? 조합은 해? 어. 수원에서 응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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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 1, 야 변명 아니 1500원인데? 이거 수원이야? 응, 그아거 아니야? 더 이상 할 것도 없어 나김치부 먹어야지 뭐? 아 이거 섞어서 어? 또 어. 간이 또 어, 밋밋해질 수가 있잖아. 나 김치 하나 더 고르는. 또볶음 김치가 천차는별 돼? 돼. 음. <laughs> 어, 얼마 뽑뽑 뽑? 나도. 그러 이거 빼주세요. 진짜 안도 얼마? 제권. 어머 오천 원 줘봐요. 진짜. 사사사 사. 먹고 지지 먹고 야, 야 우리 무조건 이야 돼. 어, 얘기야, 얘기야. 도 편의점에서 알바한 짬밥이 있거든 몇 년? <laughs> <laughs> 이서아이 <이러면서 웃음> 그래서 내가 메인 요리를 만들어 볼 테니까 응. 네가 디저트를 해봐, 알았지? 네괜찮 일단 이쪽 불러봐야지 음. 아! 야 요새 이거 대세잖아 마라 볶음여기 치즈 아 편의점 음식이 완성 거다? 치즈다 아, 솔직히 근데 나 치즈만 올리면 너무 하잖아 그래서 천장사 이것도 한번 넣어볼게 아니 뭐 실제 치즈만 넣어 그러면은 나는 코너로 아, 그래그래 그래. 음. 나는 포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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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에다가 초코를 응. 올릴게. 초코? 약간 이 응. 하나 초코를. 아 오케이 오케이. 그 다음에 과일을 얹자. 어, 과일? 떡볶이? 어, 어 과일. 이걸로 하겠어. 아 그래그래그래. 다 살짝 진짜 조금. 보실래요 그래 그래 그래. 응응. 나수. 에잇. 돈이잖아. 빌려주겠습자 그러면 한 명씩 소개해볼까? 아 좋아 좋아. 나는 좀 심플하게 좀 맞춰봤어. 와. 난는 갈비와 갈비. 맛이 없을 있어. 수가 사실 없는 음. 조합이어서? 나는 오늘 김치 버터 볶음면이라는 걸 찾았어. 오. 얘들아, 이것만 먹으면 탄수화물이야. 응. 그래서 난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참치를 샀어. 어. 또 김치를 다 <laughs> 섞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짧고막기도하거든 아. <laughs> 근데 괜찮아. 여기 단게 있어. <laughs> 이걸로 야야야! 야야 말아 조용히. 해. 야, 야 말하지 마라. 야. <laughs> 나는 요새 진짜 유행하는 거 마라볶음 면서왔어 마라 먹어봤어? 마라 먹어봤어. 근데 거기는 에 치즈를 안 뿌려 먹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한번 오늘 도전해 보려고 치즈를 사왔지. 그리고 또 심심하지 않게 이 천하장사 이 소세지까지 내가 넣어보했어야현미아왜 디저트만 골라왔어아나 니네들 거 뺏어 먹을라고. 아 머리 좋은데? 지금 맛있겠다. 나 저거 먹고 싶어. 그럼 우리 빨리 요리하러 가볼까? 좋아! 오케이 오케이! 좋아! 까보자 자, 나는 일단은 치킨을 데워야 돼. 나는 일단 면이랑 여기 안에 들어있는 소스 다 넣고 살짝 비벼줄라고 오. 나는 그럼 병수지기 좀 갔다 올게. 알았어. 난 돌려시켜서 물건을 갔다 올게. 야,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갔다 옵네. 벌써 갈비 톳다기? 야, 나 치즈 다 뿌렸으니까 이제 데운다. 빨리 데워, 빨리 데워! 형님, <laughs> 넌 뭐해? 난 바나나 잘라. 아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? 나 아, 지금이야 일나 1! 예야 이거 뭐? 진짜 내가 1등이다. 나는 소세지도 더 넣어줄 거라고. 대박이네. 차례야 내 차례. 나는 이거 김치 참치부터 넣을게. 나내거 됐나 보다. <laughs> 와야저거 녹는 거봐 치즈야 치즈 녹는구나 저기 초콜릿이. 아, 마지막으로 마라유 이 기름을 뿌릴 거야. 음. 나 치킨 넣는다 이제 야 오이. 어, 허? 미안한데 근데 내가 1등 할것 같아. 야, 우리 이제 얼추 다 완성이 된 거야. 아니야, 난 바나나 올려야 돼. 아, 근데 점심시간 얼마 안 남았어, 빨리 좀 해봐. 아, 이쁘게 먹어야 했단 말이야. 야, 들어가면 똑같아. 완성. 올라 <laughs> 아 먹어봐, 먹어봐. 와. 아, 음, 참치 김치 볶음면이야. 맛있는 거 알잖아. 음. 아, 참치 기름이 아, 너무 풍미 있어. 최고다. 와. 음. 어때 어때? 아, 조금 찬이뭐 <laughs> 계당 먹으면 맛있을 그 맛들인데 소스가 두 개가 섞이다 보니까 소스를 좀덜넣었어을나 봐. 아... 난 사실 마라랑 치즈랑 어울릴까 생각을 했거든. 얘, 매콤하고 얼얼한 맛을 치즈가 잡아줘가지고 음... 더 대중적으로 맛있는 맛이 될 거. 갬칠 맛 알지? 팀민님 음... 맛있어? 진짜 파티야 지금 여기가. 솔직히 초코랑 바나나 조합은 진짜 맛있어요. 나 먹어보고 싶어 이거. 네 이거 냄새 그거야. 뽀듯하게 불고기 맛이야. <laughs> 맛있어? 진짜로. <든러> 진짜로? <알아? 든러> 야 근데 이거 진짜 냄새부터 짜기는 짜다. 이면 소스를 조금만 덜 넣으면 덜 짜고 맛있을 것 같아. 이게 맛있는데? 이 맛있어? 그라데이션 <든러> 맛있어야내게 <든러> 진짜 맛있어. 솔직히 말해봐 맛있다 이거 긴발하지 말고 빨리 먹어봐 이 볶음면 음 소스를 두 마리 정도 넣었을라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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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 되게 성장되는 맛이야 아 이거 진짜 맛있다, 맛있다. 그치? 맛있다. 진짜 맛있다 야 그럼 내 치즈소세지 마라 볶음면 먹을 사람? 야! <웃음> <웃음> 아, 슬쏘, 사람 아, 나 현빈부터 먹어볼까? 진짜? 손가락 놨다 어? 뭐지? 맛있나 했더니 먹으면 <laughs> 먹을수록 애매한 맛? 근데 나 마라 싫어하나 봐 그만 막아지 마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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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콤 <laughs> 맛? <야>, 미안 미안 <laughs> 아난 매운데? 매워? 자, 매울 때는 내 음식을 먹어야지. 아, 제발, 제발! 정민아나빨먹어 줄게. 어, 맛있겠다. <laughs> 진짜 맛있지? 야, 말 때니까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음 없다니까. 근데 이게 꿀, 호떡의 꿀이랑 초콜릿이랑 바나나의 그런 세 가지 다른 단맛이 섞여가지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진짜, 진짜 맛있어. 솔직히 <놀람> 난 나도 주현이 게 제일 맛있다. <놀람> 근데 나는 저 왕갈비 맛없다고 했는데 난좋거맛있 그러니까 나도 맛 없을 줄 알았는데 맛있는데? 그러면 은 제일 맛있는 거 지목하자. 뜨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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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셋하나둘 셋! 이 2야, 2야. 그럼 이거 먹고 저거 먹으면 딱이겠네. 이거랑 이거 사가지고 둘이 만 원도 안될게 먹으면 어, 진짜 배가 어, 뻐. 맞네. 아, 사실 메인이랑 디저트는 역시 따로지. 그럼 다이어트도 된다고? 반반 다이어트. <laughs> 아 대박. 아, 짜배불로아야 아, 역시 편의점에서 먹어도 이렇게 실하게 꼴접해가지고 먹어야 돼. 그러니까. 당연하지. 저렴한 돈으로 많은 걸 먹었어. 맞아. 야 근데 지금 무슨 선생님 시간이야? 다음 진 쌤일 거. <laughs> 그쌤 맨날 손사고잖아그 <laughs> 전에 지금 이거 다 먹고 싶다 많이 느껴고 싶으면 좋겠다, 많이 그니까 러거야수합 샀는데 누가 떠드냐 <laughs> 나는 아직 소스 넣기 전에 비주얼이 되게 음식물 쓰레기 같아 그런 거말안 해도 되지 뭐난 말해주고 싶었어 그렇다면 나도 들어주고 싶었어 <laughs> 야너 하지 말랬지? 너너 <laughs> 너 하지, <laughs> 너, 너 하지 마 나도 초점 할수 있지 너 하지 마